자, 우리 분점장님들, 어, 시약의 손님들 가르치는 겁니다. 더감기. 자, 더감기는 이렇게 목 뒤에 손 딱 걸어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이제 딱 뽑아서 감아주고 이렇게. 그래서 더감기. 요렇게 요거 더감기를 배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시약의 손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는 방법이 한 대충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일 번은 그냥 편안하게 허리에 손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더감기. 자, 다시 볼까요? 더감기. 예. 분점하시는 분들 시약의 손이 오면은 요런 거 가리키면 거의 먹혀요. 물론 발이 있죠. 발은 이제 분점장 하시는 분님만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더감기거든요. 제가 여기서 멋있게 하고 싶으면 등 뒤로 건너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그대로 보내놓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더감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더감기 이번에는 허리에 손으로 때려서 그대로 목으로 보내놓고 뽑아서 감아주고 더감기. 이렇게 더감는 맛이 아주 재밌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파트너랑 왔다. 그러면 이제 사이드에서 이렇게 카트 주고 틀어서 건너가서 파트너랑 같이 왔으면 여기서 같이 돌아서 요 상태에서 지금 같이 우리도 한번 실수했는데 이 상태에서 오면은 그냥 이렇게 서로 딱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파트너니까. 그래서 툭 이렇게 이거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다시 툭 그래서 잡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감기 파트너용 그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